나의 오래된 카드에게. 수능을 친 지 얼마 안 된 나에게 아무 준비 없이 체크카드를 고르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다. 단순히 토익을 할인해주길래 고른 이 카드. 나와 함께 거의 5, 6년의 시간을 함께 해주었다. 밥 먹으러 가다가 떨어뜨려서 대나무 숲에 찾아가라고 올라온 적도 있었고, 학교 갈 때 안 가져가서 하루 종일 고생했던 적도 있다. 올해부터 결제가 안 될 때가 많더라니. 결국 저번 주 너는 드디어 ATM기에서 인식이 되지 않았다. 카드의 금빛 부분이 하얗게 바래버릴 때까지 너는 나를 배부르게 했고 건강하게 해주었으며 편안히 안식할 수 있게 해주었다. 이제 똑같은 다른 카드가 너를 대신한다. 그러나 네가 그동안 나에게 주었던 것들은 대신할 수 없을 거다. 아, 그동안 생긴 낡고 오래된 상처들은 네모난 서랍장 한켠에서 영원히 박제되리.